아, 남편 없이 어떻게 살아가지? 안 되겠다. 호주로 돌아가야겠다.
결혼을 했으면 시부모도 가족인데 어떻게 버리고 여길 오니? 다시 돌아가거라.
아빠, 거기는 남편도 없어서 혼자라고요.
넌 혼자가 아니다. 시부모를 잘 모시고 정오고 싶으면 그분들께 효도를 하거라. 남편과 사별한 미모의 호주 여성이 고향인 호주로 몰래 도망와서 아버지에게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고 여기에서 다시 살겠다고 합니다. 그때 아버지는 꿈에서 반기지 않고 정색을 하며 말하는데요. 과연 이 외국인 가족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싸늘한 대화가 오고 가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감동의 모든 것입니다. 저희는 해외 커뮤니티 레딧과 감동의 모든 것 공식 이메일로 제보받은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스토리를 전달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수익은 독거노인 및 불우이웃에게 전액 기부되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주 출신 조지아라고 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힘든 순간을 맞이하곤 해요. 수많은 좌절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의 위로와 격려를 받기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 20대는 불행의 연속이었죠. 가장 사랑하는 부모님을 잃었거든요. 저희 부모님께서는 두 분 다 소방관으로 일을 하셨어요. 지역신문에 날 정도로 큰 화재를 진압한 부모님께서는 인터뷰를 할 만큼 유명하기도 했고요. 그런 점에서 저는 언제나 부모님이 자랑스러웠네요. 물론 어린 마음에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는 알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부모님이 하시는 일이 무척이나 대단하다는 것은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소방관으로 일하시는 부모님에게 영향을 받아서일까요? 저 역시도 진로를 결정할 나이가 되자 자연스럽게 소방관이라는 직업을 꿈꾸게 되었네요. 하지만 막상 소방관이란 직업을 가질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저는 소방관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더라고요. 막연히 소방관이라는 직업이 주는 겉모습에 끌려 시작을 하게 되었지만 무엇보다 남들을 위해 내 몸을 희생해야 한다는 점에서 두려움이 앞섰죠. 부모님에게는 죄송하기도 부끄럽기도 했어요. 보란듯이 소방관이 될 것이라 큰 소리를 쳤으면서 정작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를 한 거잖아요. 자신이 꿈꾸던 꿈과 멀어질 때면 사람들은 큰 상실감에 빠진다고 하지만 저의 경우에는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 제가 실패를 하더라도 부모님께서 이해해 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제가 부모님에게 응석을 부릴 날은 두 번 다시 찾아오지 않았네요. 동료분들에게 부모님이 화재 현장에서 눈을 감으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실감이 나질 않았어요. 아무리 바쁜 일이 있더라도 아침만은 꼭 함께 해주시던 어머니와 아버지께서 금방이라도 현관문을 열고 집에 돌아오실 것만 같았거든요.
하지만 부모님의 장례를 치르고 홀로 집에 돌아오자 인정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두 번 다시는 부모님을 볼 수 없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뒤늦게 찾아온 부모님의 빈자리는 20대 초반이던 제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벅차고 힘이 들더군요. 다시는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요. 아마 남편이 아니었다면 오래도록 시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제자리에 머무르며 부모님을 그리워했을 거예요. 대학교 친구이던 남편은 제 소식을 듣자마자 집으로 달려와 위로를 해주었어요. 어디 그뿐인가요? 혹여 제가 끼니라도 거를까? 매일 점심때면 저희 집 문을 두드리며 평소 제가 좋아하던 음식까지 손수 배달을 해주었죠. 꾸준히 곁에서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선을 지키며 보살펴주는 남편 덕분에 저는 서서히 몸을 짓누르던 상실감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를 계기로 저희는 교제를 시작했고요. 연인이 된 후에도 남편은 한결같이 저를 배려해주며 사랑을 주었어요. 처음으로 직장을 가지게 되었을 때 꽃다발과 함께 손편지를 적어주었을 때는 얼마나 벅차고 행복했는지 몰라요. 비록 단순한 사무직원으로 아주 작은 회사에 붙었을 뿐이지만 크게 기뻐하며 축하를 해주는 남편 덕분에 마치 대단한 사람이 된 것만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남편과 함께하며 제일 좋았던 점은 소소한 일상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국적이 다른 만큼 저희에게도 시련은 찾아왔네요. 취업비자의 만료가 가까워진 남편이 한국으로 돌아가야만 했거든요. 남편에게 한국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의 충격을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컸습니다. 남편과 함께할 나날을 꿈꾸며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은 저에게 남편의 부재는 너무나도 큰 충격이었으니까요. 남편의 앞에서는 당당하게 있고 싶었지만 남편이 없는 호주에서 다시 혼자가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 도저히 담담한 척을 할 수가 없겠더군요. 이런 순간 남편은 예상 밖의 행동을 했어요. 저에게 프로포즈를 한 것이었죠. 같이 한국으로 가자고요. 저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남편과의 한국행을 선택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주변 사람들은 너무 무모한 결정이라며 한국행을 반대하기도 했어요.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결정을 너무 철없이 결정했다면서요. 아마 주변 사람들은 부모님을 잃은 제가 외로움에 몸부림쳤기 때문에 결혼도 한국행도 충동적으로 결정했다고 여기는 모양이었어요. 물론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외로움을 느낀 것도 한 번의 고민 없이 한국행을 선택한 것도 모두 맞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제가 남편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나고 자란 호주의 생활을 접으면서까지 한국에 가기로 결심을 한 것 역시도 남편과 함께 평생을 함께하고 싶었기 때문이었고요. 이후에는 한국에서의 생활을 위한 비자 발급과 이사 준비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냈어요. 그리고 대망의 한국으로 떠나는 날이 다가오고 비행기에 오르자 남편은 제 손을 꼭 잡으며 약속을 해오더군요. 자신을 믿고 한국행을 결정한 만큼 잘해주겠다면서요. 남편은 아무것도 모른 채 오직 자신만 믿고 한국으로 향하는 제가 무척이나 걱정된 모양이었지만 사실 저는 두려움보다는 기대감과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부모님의 사고로 잃은 후 호주에서의 생활은 혼자서 견딜 수 없을 정도로 힘들었던 터라 한국에서 새롭게 시작할 삶이 기대되는 것은 물론 설레기까지 했네요. 무엇보다 더 이상 남편과 헤어질 걱정 없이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이 제일 마음에 들었죠. 게다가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제일 살기 좋은 나라도 뽑히기도 한 만큼 기대가 되기도 했고요. 그럼에도 굳이 걱정거리를 하나 꼽자면 그건 바로 시부모님에 관한 것이었어요. 다른 나라에 비해 한국은 유독 자신의 나라 사람들을 챙기는 민족애가 강하다 보니 외국인인 저를 안 좋게 볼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전부터 한국의 문화를 접하고 한국과 교류를 한 사람이었다면 그 부담감이 적을 수도 있었겠지만 부끄럽게도 저는 남편과 연애를 하면서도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더욱 긴장이 될 수밖에 없더군요. 그러나 이런 걱정들은 시부모님을 뵙자마자 씻은 듯이 사라지게 되었네요. 제 사정을 들은 시어머니께서는 눈물까지 보이시며 저를 위로해 주셨거든요. 시아버지께서는 앞으로 자신들이 부모가 되어줄 테니 아무 걱정하지 말라며 마음을 토닥여주기까지 하셨고요. 온 가족들의 사랑과 관심 덕분에 저는 누구보다 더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었답니다. 저와 마찬가지로 외국인 분들이라면 당연히 한국하면 가장 먼저 서울을 떠올리곤 하실 테지만 제가 지내게 된 춘천은 서울의 화려함과는 거리가 먼 곳이었어요. 호주에서 바리스타로 일하던 남편이 시부모님과 함께 춘천에서 카페를 차렸기 때문이었죠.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춘천에는 한국을 대표하는 경복궁과 같은 문화유적이나 남산타워 같은 화려한 볼거리들은 없었지만 저는 더없이 만족스러운 생활을 보냈습니다. 사람들이 넘쳐나는 호주에서의 생활에 지쳐있던 저에게 한적한 데다가 자연과 어우러진 춘천에서의 생활은 더할 나위가 없었죠. 특히나 가을만 되면 단풍이 빨갛게 물들어 있는 북한산의 전경은 그야말로 최고였어요. 원래 도심과 떨어진 곳들은 조용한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 편의시설이 잘 갖춰지지 않았다는 단점이 있잖아요. 호주만 하더라도 뉴욕이나 호주 같은 주요 도심 지역을 벗어난다면 제대로 된 편의시설을 기대하기는 힘들거든요. 간단한 마트를 한번 가려고 해도 차가 없다면 절대로 오갈 수가 없는 곳들도 많았고요. 그러나 한국은 달랐습니다. 제일 놀란 것은 주변에 마트가 없더라도 편의점을 비롯해 약국 같은 기본적인 생활에 필요한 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다는 것이었어요. 더불어 경찰차들은 늦은 시간에도 순찰을 돌았기에 밤에도 안심하고 밖으로 나갈 수 있었고요. 한국에서의 생활은 여러모로 기대 이상이더라고요. 한국의 편의시설이야 워낙 잘 갖추어졌다고 알려졌기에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제일 놀라운 것은 한국 사람들의 행동이었어요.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민족애가 강한 한국 사람들은 자국민이 아니라면 차별을 하거나 무시를 할 줄 알았지만 실상은 전혀 그러지 않더군요. 춘천로 이사 온 지 일주일이 되었을 때 일이었습니다. 시부모님과 남편은 카페 준비로 바빴기 때문에 처음으로 저 혼자서 외출을 하게 되었는데요. 남편이 몇 번이나 서울로 가는 방법을 설명해줬음에도 워낙 길을 잘 찾지 못했기 때문에 버스 정류장마저도 찾지 못했는데요. 그때 제 또래로 보이는 여성분이 다가와 친절하게 버스 정류장이 있는 곳으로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서울로 올라갔을 때도 한국인들의 친절은 계속되었습니다. 화장품 매장에서 원하는 제품을 찾지 못하고 도움을 청하자 직원은 원하던 제품을 찾아줄 뿐 아니라 타입별로 제품을 추천해주기까지 했네요. 직원의 도움 덕분에 제 피부에 알맞은 화장품을 찾을 수 있었죠. 춘천에서 서울까지의 거리는 대부분 1시간 반 정도로 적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워낙 버스나 지하철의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는 덕분에 서울로 가는 길이 힘들다는 생각은 한 번도 든 적이 없었어요. 카페 준비에 메뉴 개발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텐데도 서울 구경을 하라며 배려해준 남편 덕분에 정말 원 없이 서울 구경을 하게 되었죠. 한국 전통의 미가 살아있는 북촌 한옥마을을 구경하는 것도 서울 한복판에 위치한 인사동에서 오래된 조각이나 회화 같은 예술품을 보는 것은 정말로 즐겁고 보람찬 시간이었어요. 그럼에도 한국어라고는 간단한 인사말밖에 하지 못하는 제가 카페 일을 돕겠다고 나선 이유는 갚지도 못할 만큼 분에 넘치는 사랑을 주는 남편과 시부모님에게 조금이나마 보답을 하고 싶어서였네요. 저희 부부가 사는 아파트의 위층에 거주하시는 시어머니께서는 매번 남편과 제가 먹을 반찬을 해주셨으니까요. 제가 독한 감기에 걸렸을 때는 바쁜 남편을 대신해 병간호를 해주시면서 옆에 있어주시기도 했죠. 가장 아픈 순간 매 끼니 때마다 따뜻한 죽과 약을 챙겨주시는 시어머니와 늦은 밤 귀가할 때면 걱정이 된다며 매번 차를 끌고 데리러 와주시는 시아버지의 곁에 있자니 행복하다는 생각이 저절로 들더군요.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다시는 느끼지 못할 줄 알았던 부모님의 사랑과 정성을 머나먼 한국에 계신 시부모님을 통해 받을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진심으로 이어진 가족애를 느꼈다고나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카페 일을 돕고 싶었습니다. 넘치는 사랑을 받았다면 어떠한 형태라도 보답하고 싶은 건 당연한 일이니까요. 그래서 계속해서 사랑하는 남편과 시부모님을 뒤로한 채 카페의 일을 돕게 되었고요. 카페 일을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이제 막 한국어를 배우던 시기였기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테이블 정리와 청소 정도였는데요. 다른 나라의 언어를 배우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경험이라는 말처럼 저 역시도 카페의 일을 하며 한국어 실력이 정말 쑥쑥 늘게 되더군요. 웬만한 한국어를 할 수 있게 된 저는 3달 만에 포스기를 잡고 손님들을 상대할 수 있게 되었죠. 곧이어 포스기는 제 처지가 되기도 했어요. 자신들보다 손님을 더 잘 상대하는 저에게 남편과 시부모님이 아예 계산대 앞에 저를 세우셨거든요. 어느덧 한국에 온 지 4년이란 시간이 흐르고 한국에서 지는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 뾰족했던 주변인들의 시선도 차츰차츰 변해가더라고요. 제가 한국에서 잘 지내는 모습을 보이자 덩달아 한국에 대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한국이 얼마나 살기 좋은 곳이기에 그렇게 적응을 잘하게 되었냐면서요. 남편과 함께 운영하는 카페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저희 부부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도 했어요. 남편과 저를 반반 닮은 예쁜 아이를 갖는 것 말이에요. 남편이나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 아이를 좋아하다 보니 마음 같아서는 결혼을 하자마자 아이를 가지고 싶어지만 사업이라는 것이 잘 될 때보다 안 될 때를 더 대비해야 했기에 그동안은 어쩔 수 없이 2세 계획을 미룰 수밖에 없었네요. 아무래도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부모로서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도 너무나 중요하겠지만 기본적으로 경제적 안정이 필요하니까요. 카페 일이 끝나고 자기 전 침대에 누워있을 때면 남편과는 종종 2세에 관한 상상을 하며 웃음꽃을 피우기도 했어요. 그러다 보면 하루빨리 아이가 찾아왔으면 좋겠다고 간절히 바라기도 했고요. 하지만 부모님을 잃은 것만으로는 부족했던 걸까요? 남편을 쏙 빼닮은 2세가 찾아오기는커녕 하늘은 오히려 저에게서 가장 소중한 남편을 뺏어가 버렸네요. 평소 남편에게 지병이 있었다면 마음의 준비를 하거나 대비를 했겠지만 너무나 마음 아프게도 남편은 교통사고로 인해 한순간에 하늘나라로 가버리더군요. 그것도 음주운전 차량과의 사고로요. 남편의 장례식에 대한 기억은 사실 잘 나질 않아요. 울다 지쳐 계속해서 실신하기만 했거든요. 남편의 장례식이 끝난 뒤 시부모님과 저는 서로 얼굴만 봐도 오열을 하며 남편을 그리워하곤 했습니다. 그럼에도 다시 잘 살기 위해 악착같이 카페 운영을 하며 억지로라도 일상생활을 하기 위해 노력했고요. 남편이라면 분명 자신이 없이도 잘 살길 바랐을 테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떠난 지 3달이 되어갈 때쯤 시부모님께서는 저를 시댁으로 불러내 돈을 건네주시더군요. 한국의 지폐가 아닌 달러로 말이에요. 의아해 해자 시아버지께서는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호주로 돌아가라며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셨고요. 가슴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시부모님께서 저를 시카고로 쫓아내실 거라는 생각도 못했으니까요. 계속 시부모님 곁에 있고 싶다 울며 불며 사정을 해보았지만 시부모님께서는 마음을 굳게 먹으셨는지 단호한 태도로 일관하시더라고요. 나중에는 아예 문을 열어주지 않기도 하셨고요. 인정하고 싶지는 않았지만 깨닫게 되었죠. 시부모님께서 저를 밀어내고 있다고요. 결국 저는 시부모님의 권유로 다시 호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시부모님께서 충분한 자금을 지원해 주셨음에도 호주에서의 생활은 고달프기만 했네요. 남편의 부재로 힘든 와중 가장 믿고 의지했던 시부모님에게 버림받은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동시에 거리에 넘쳐나는 노숙자들을 볼 때면 저절로 한숨이 나오기도 했어요. 한국에서 누리던 깔끔하고 쾌적한 거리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역으로 체감을 느끼기도 했고요. 화장실을 다녀오는 사이 카페 창가에 올려놓은 가방을 통째로 도둑 맞았을 때는 또 어찌나 서럽던지 말도 못할 정도였습니다.
시부모님께서는 재혼을 할 때까지 자금을 지원해준다고 하셨지만 어쩌면 평생 하지 못할 재혼을 바라면서 시부모님에게 경제적으로 지원을 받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력서를 뿌리며 취업 준비를 하게 된 것이고요. 그러나 짧은 사무직 경험밖에 없는 제가 호주에서 마땅한 일자리를 구할 방법은 없었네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프기까지 하더군요. 한국이었다면 구급차를 불러 응급실에 가거나 가까운 편의점에서 약을 사 먹을 수도 있었겠지만 병원비가 상상 이상인 호주에서 응급실에 가는 것은 절대 할 수 없었어요. 그렇다고 이미 영업이 끝난 약국에서 약을 타먹을 수도 없었고요. 처음에는 혼자 참아보려고 하기도 했지만 복통은 점점 심해져만 갔고 떠오르는 사람은 시부모님밖에 없었기에 어쩔 수 없이 전화를 걸 수밖에 없었죠. 시부모님께서 전화를 받으시자마자 저는 펑펑 울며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빌었어요. 제 이야기를 들은 시부모님께서는 깜짝 놀라시며 비행기표를 끊어줄 테니 내일이라도 당장 한국으로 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기하게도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하루 종일 저를 괴롭히던 복통은 씻은 듯이 사라지더군요. 공항에 도착해 시부모님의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팔을 벌리며 두 분의 품에 안겨 눈물 콧물을 짜내었어요. 제발 내쫓지 말아달라 시부모님에게 애원을 하기도 했고요. 그러자 시부모님께서는 크게 당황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시부모님께서는 남편도 없이 한국에 지내는 것보다 고향인 호주로 돌아가는 편이 저에게 더 좋다고 생각하신 모양이더군요. 재혼을 위해서도 호주가 더 낫다고 여기셨고요. 시부모님께서는 자신들의 생각에 앞서 상처를 줬다며 사과를 하셨는데요. 저는 한국에 돌아와 다시 시부모님과 지낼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안도가 되었네요. 그 후 저는 시부모님과 같이 카페를 운영하며 지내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떠난 지 꼬박 2년이란 시간이 흐르고 그 사이 시어머니께서는 계속 재혼을 권유하기도 하지만 아직은 남편 이외의 남자에게는 그 어떤 관심도 가질 않더라고요. 호주가 나고 자란 고향이라면 한국은 제가 살아 숨 쉴 수 있게 해준 마음의 고향과도 같은 존재예요. 이렇게 좋은 곳에서 소중한 시부모님과 함께할 기회를 준 남편에게는 언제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비록 더 이상 남편이 제 곁에 없기는 하지만 저는 아마도 한국에 사는 평생 동안 남편을 그리워할 것만 같아요. 가장 행복했던 시간은 남편과 함께 했을 때니까요.
이곳은 영국의 한 가정집입니다. 10살짜리 소년이 평소 친하게 지내는 친구네 집에 놀러 온 모양인데요. 친구 가족들이 다 같이 식탁에 앉아서 간식을 먹고 있는데 이 남자아이는 친구네 가족들과 함께 간식을 먹지 않고 혼자 친구의 방에 앉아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저녁 전이라 배가 고플 만한데도 이 아이는 간식을 먹지 않았는데요. 이 친구와 놀기를 끝내고 집에 돌아간 아이는 울면서 배고픔을 참아낸 이야기를 엄마에게 합니다. 속상해하는 아이에게 뭐라 하지도 못하고 혼자 분통이 터진 엄마. 하지만 1년 뒤 영국 엄마는 한국에서 똑같은 일을 겪었는데요. 그녀가 겪은 한국에서의 재미있는 일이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에 화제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국에서 쭉 살다가 작년에 남편을 따라 한국으로 와서 살게 된 제니퍼라고 합니다. 영국은 날씨 변화가 거의 없어요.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을 수 있죠. 변화가 없다 보니 사실 영국은 우울증 환자가 다른 나라보다 많은 편이에요. 평생 영국에서만 살 줄 알았는데 결혼 후 남편을 따라 한국으로 왔습니다. 남편은 미국 사람인데 그가 영국의 주재원으로 왔었어요. 그때 저는 영국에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주재원으로 일하러 온 남편은 저희 가게에 점심을 먹으러 자주 왔어요. 어느 날은 내일 가게 문을 일찍 닫아도 되냐고 묻길래 왜 그러냐고 했더니 근처 호수에 놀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저희 가게 호수는 영국 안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아름답기로 유명한 호수거든요. 그 예쁜 호수에서 데이트를 하는데 성사 안 될 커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남편에게 코가 꿰어서 결혼까지 했답니다. 그리고 아들과 셋이 오붓하게 영국에서 잘 살았죠. 그러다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갈 무렵 남편은 한국 주재원으로 발령이 나버렸어요. 사실 남편이 미국에서 왔으니까 미국으로 갈 수는 있겠다 싶었는데 한국은 예상치도 못한 곳이었죠. 그렇게 영국에서 삶을 정리하고 우리 가족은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 좋은데 저에겐 딱 한 가지 걱정이 있었어요. 바로 유독 내성적인 아들입니다. 낯가림도 심하고 습기도 없어서 영국에 있을 때도 친구와 거의 논 적이 없어요. 본래 성격인 것도 알겠지만 그 일이 있은 후 아이는 그런 성향이 더 강해졌어요. 영국은 개인주의 문화가 정말 강한 나라입니다. 국민들이 말수가 적고 표정이 한결같아 무뚝뚝하다고 평가되는 나라예요. 여느 유럽인처럼 이웃이나 단골 가게 직원과 자연스럽게 날씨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약간 뭐랄까 필요한 말만 간단하게 하고 상대방의 사생활에 관한 답변을 유도하는 질문을 안 한다고 해야 할까요? 그것이 상대에게 대한 배려라고 생각하는 게 영국 문화거든요. 한동안 코로나로 전 세계가 떠들썩했을 때 인터넷에 유명한 사진이 화제가 된 적 있었어요. 바로 영국의 한 버스 정거장에서 2m 간격으로 줄을 서 있는 거죠. 영국은 코로나 전부터 거리두기가 있던 나라예요. 이런 문화 속에서 어느 날 내성적인 아들이 친구 집에 놀러 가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영국 문화상 남의 집에 놀러 가는 건 어려운 일이거든요. 사생활을 침해한다고 생각하니까요. 아이는 친구 부모님에게 허락을 받았다고 하며 꼭 가겠다는 거였죠. 저렇게 내성적인 아들이 굳이 가겠다고 하니 저도 보낼 수밖에 없었어요.
아이 손가방에 과자와 빵을 조금 담아 놓았습니다. 초대해준 집을 빈손으로 보낼 수는 없었습니다. 그것이 영국의 개인주의 문화니까요. 아이는 제가 준 손가방을 들고 자전거를 타고 친구네 집에 갔고 늦은 저녁이 되어서야 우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더니 집에 오자마자 배고프다며 빨리 밥을 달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보통의 가정이라면 오후 늦게 간식을 먹거든요. 아이가 안 먹었을 리가 없을 텐데 저는 아이에게 친구네 집에서 간식을 안 먹었니? 라고 물었죠. 아들은 친구가 간식을 먹을 동안 자기는 친구 방에서 게임을 했다고 했어요. 왜 같이 안 먹었냐고 물어보니 아까 친구 집에 갈 때 가져간 손가방을 자전거 탈 때 뒷좌석에 두고 탔는데 친구 집에 도착해서 자전거에 내리니 손가방이 없어졌다는 거지.
Venga, pararos ahí ya.
뭡니까? 빈손으로 친구 집에 들어가게 된 아이는 그때부터 주눅이 들었나 봐요. 친구 부모님은 물론 우리 아이를 따뜻하게 환영해 주었을 거라고 추측하지만 어쨌든 아이는 불편했던 거죠. 오후 4시 반쯤 간식 시간이 돌아오자 아이는 배가 고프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집에서는 늘 그 시간에 간식을 먹으니까요. 그 집도 간식 시간이라 간식을 먹으러 오라고 했다고 해요. 그런데 빈손으로 간 우리 아이는 간식을 먹는 것도 뭔가 안 맞다고 생각했는지 친구에게 안 먹겠다고 얘기를 했대요. 영국 문화답게 친구의 부모님은 우리 아이가 간식을 먹으러 식탁으로 안 와도 한마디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그렇지 아직 어린 아이인데 왜 안 먹는지 한 번쯤 물어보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이는 배고픔과 무안함이 섞인 감정으로 계속 놀다 집으로 왔어요. 아무리 문어라고 해도 저는 너무 화가 났고요. 당장 따지러 그 집을 가려다가 참았습니다. 되려 제가 예의 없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겠다 싶어서요. 너무 속상했습니다. 저의 그런 모습을 보고 아들은 그 이후부터 친구네 집으로 놀러 간 적이 없었습니다. 네, 맞아요. 아들의 성격은 더 소심해지고 내성적으로 가더군요. 그런 아들을 데리고 완전히 다른 문화권인 아시아로 간다는 것에 걱정이 앞섰습니다. 말도 안 통하지 문화도 다르지 새로운 친구들을 잘 사귈까 하는 마음에 한국에 도착해서도 잘 온 건지 아닌지 모르겠더라고요. 시간은 흘렀습니다. 한국에 와서 아들은 국제학교에 입학하고 적응을 잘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국제학교에 온 친구들은 세계 각지에서 오다 보니 새로운 우리 아들을 반갑게 맞이해줬어요. 그리고 학교 체육 시간에도 점심시간에도 친구들은 우리 아들과 함께 하려고 했다고 해요. 어울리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아이의 한국어 실력도 조금씩 늘고 그러니 같은 아파트 단지 놀이터에서도 친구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기특하더라고요. 1년이 지나도 한국어를 제대로 못하고 버벅거리는 저에 반해 아이는 친구들과 핸드폰으로 약속 시간도 정하고 동네 떡볶이 집도 다녔어요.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 아들이 친하게 지내는 동네 친구 이가 생겼어요. 이는 제 아들에게 자기 집에 놀러오라고 했다더군요. 아들은 영국 때 겪은 트라우마가 있었는지 저한테 가도 되는지 물어보았어요. 저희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니고 거기 가면 상처받지 않고 괜찮을까 하는 마음에 물어보는 거였죠. 저는 단숨에 무조건 오케이라고 했습니다. 한국 생활을 제대로 할지 걱정이었던 엄마한테 오히려 친구 집에 놀러가도 되냐고 묻는 아들이 너무 고마웠어요. 아들은 걱정 반 들뜬 마음 반으로 잠을 청하고 다음날 학교 끝나고 와서 친구 집에 갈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손가방에 빵과 과자를 담고 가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한국 문화는 영국과 달라서 꼭 가져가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지만 아들은 예전에 실수가 되살아나는지 꼭 가져간다고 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아들은 늦은 저녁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들이 어떤 이야기를 할지 무척 궁금했어요. 과자와 빵을 챙겨서 친구 집에 간 아들은 재미있게 놀다가 친구 어머니가 배가 고프니 뭐 좀 먹어야겠구나 하며 아들에게 무엇이 먹고 싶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아들은 들고 갔던 과자와 빵을 친구 엄마에게 주었는데 친구 엄마는 이게 뭐야 하면서 가방 안에 음식이 들어있는 것을 보고 크게 웃으셨대요. 그러면서 고맙구나 하지만 우리 집에 초대된 너는 내 아들처럼 귀한 손님이란다. 우리 집에서 맛있는 음식 먹고 와 잘 놀다가 주면 그것만으로 정말 좋겠구나 라고 말했다고 해요. 그러고는 간식보다는 아예 든든히 저녁을 먹자고 하면서 혹시 돼지갈비를 좋아하냐고 물었다고 해요. 달콤한 양념 돼지갈비를 싫어하는 초등학생은 단연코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아들은 놀다가 배가 많이 고팠는지 이 어머니가 해주신 밥상에 앉아 허겁지겁 식사를 했대요. 준권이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둘은 실컷 맛있게 먹고 다시 이 방에 놀러 들어갔다는 거예요. 놀고 있는 동안에도 준권이 어머니는 아이들이 잘 놀고 있는지 살피시고 아까 먹은 고기가 혹시라도 소화가 잘 안 될까 봐 매실차도 주고 가셨대요. 그리고 시간이 되어 준권이 집에서 나올 때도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까지 같이 내려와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말을 듣고 마음속에서 뭉클한 감정이 솟아올랐습니다. 사실 영국에 개인주의 문화가 있지만 그건 어른들 사이에 적용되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아직 어린아이들한테까지 그러는 건 뭔가 맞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인 이정이 많다는 건 예전부터 듣고 알고 있었지만 우리 아들에게 이렇게 대해줬다는 사실에 너무 감사했죠. 내 자식이 귀한 만큼 남의 자식도 귀한 대접을 해준다는 것이 이런 것이었어요. 저는 너무 감사해서 이 전화번호를 통해 어머니에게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 어머니는 아니, 별것 아닌 것 가지고 왜 전화를 하냐며 당연한 것 아니냐고 하시더라고요. 대단한 음식을 차린 것도 아니고 우리 먹는 거에 숟가락 하나 더 얹었는데 그걸 갖고 감동하는 게 당황스럽다고 하셨죠. 그리고 언제든지 이 집에 놀러와도 된다고 하셨어요. 제 마음엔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했어요. 감사의 마음에 선물이라도 드리겠다고 제가 고집했어요. 그러니 중권이 엄마는 가만히 있다가 영국에서 왔다고 하셨죠? 라고 물으시더니 뜬금없이 그럼 다른 선물은 못 받겠고 빵 한 조각만 주세요 하시며 유머로 넘기시더라고요. 그렇네요. 생각해보니 영국은 개인주의 문화보다 빵이 더 유명했네요. 중권이 어머니의 재치에 저도 웃음이 막 터지더라고요. 중권이 집에서 성공적인 방문기를 마친 우리 아들은 그 이후 점점 많은 친구를 사귀게 되었어요. 대부분 한국 친구들이었어요. 예전에 내성적인 성격이 많이 좋아졌고 이젠 게임할 때 팀 대표도 한답니다. 한국 와서 사교성이 정말 좋아졌지요. 다 한국의 문화, 한국의 어른들 덕입니다. 저는 남편이 한국 주재원 할 동안 아이의 청소년기가 지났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이런 안정적이고 따뜻한 곳에서 청소년기를 잘 보낸다면 이 세상 어디 나가도 잘 헤쳐나갈 거라 믿어요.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국 소년이 한국에 와서 한국의 정을 제대로 느꼈네요. 이 가족이 한국에서 더 많은 우정과 추억 쌓기를 바라겠습니다.